쉼포족. 휴식을 포기할 정도로 바쁘고 고단한 삶을 사는 현대인을 일컫는 신조어라고 합니다. 실제로 직장인 5명 중 2명 이상이 자신을 쉼포족이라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나기도 했는데요. 휴가도 마음 편히 갈 수 없을 때 스스로 쉼포족이라고 느끼게 되고 휴식을 포기하는 가장 큰 이유는 업무가 너무 많아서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클로즈업 기업현장, 업무와 휴식을 적절하게 배분하여 지속적인 성장세를 이어가는 기업들을 만나봤습니다.
건축물의 내부와 외부를 잇는 통로, 창입니다. 경치를 구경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공기의 흐름도 이 창을 통하기 때문에 건축물에 있어 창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감각적인 디자인과 고성능의 창호를 전문으로 제작 시공하며 국내에서 유명세를 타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고품질의 창호를 선택해 잘 시공이 된다면 여름과 겨울철 냉난방비를 확실히 절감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개인주택이나 아파트와 같은 대규모 건축물을 지을 때 창호를 매우 꼼꼼하게 선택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건축물의 창호를 전문으로 제작, 시공해오고 있는 곳으로 2020년 설립한 이래 아파트나 오피스, 호텔이나 리조트, 그리고 학교 등 다양한 분야에서 쌓은 시공 경험을 바탕으로 기술력을 축적해 오고 있습니다.
건축용 금속 구조물 창호를 전문으로 제작 및 시공하고 있는 이들 기업. 기업이 위치한 부산을 시작으로 이제는 전국적으로 명성을 날리며 폭넓은 공사 실적을 쌓아가고 있다.
금속 구조물 창호를 시공 제작하는 타 기업들과의 경쟁에서 늘 저희 기업이 앞설 수 있었던 경쟁력을 뽑자면 저희는 목표 달성뿐만 아니라 안전사고 제로에 가장 우선순위를 두고 모든 현장에 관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품질의 시공과 철저한 사후 관리 등 업무 효율성을 높이는 데 주력하면서 저희는 중대재해 오픈 채팅방을 통해 교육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직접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교육 과정을 이수하여 근로자들의 안전의식 향상 및 위험률을 줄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업 분야별로 최고의 엔지니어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다는 점도 이들 기업의 경쟁력. 그리고 이들은 이 전문 역량을 바탕으로 전국의 고객사들과 상생관계를 돈독하게 구축해가고 있다.
현재 저희는 국내 굴지의 건설 기업들의 주요 협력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이루기 위해 품질 경영으로 발빠르게 대응하면서 거래 기업의 경쟁력을 높여왔는데요. 사내 연구개발 전담 부서가 개별적으로 있으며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현재 비대칭형 루버 및 이를 포함한 루버 결합 구조에 대한 특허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각고의 노력 끝에 이들 기업은 ISO 9001과 45001을 획득하였으며 경영혁신형 중소기업인 메인비즈 인증도 받았다. 그리고 이러한 성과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 발전해 가기 위해 안전, 보건, 경영 및 품질과 관련된 프로세스를 구축해 성장해 가고 있다.
저희가 시공하는 방화문 창호는 21년 8월 이후 법이 강화되면서 국토교통부에서 인정한 방화문 제품을 사용해야 합니다. 저희는 단열, 내화, 결로 시험 등 국토교통부에서 요구하는 방화문 시험을 합격한 제품을 관공서 및 각 건설 현장에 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세대 현관문의 경우 색상 등 고객의 니즈에 맞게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개폐가 부드럽고 시공이 쉽다는 것도 이들이 제작하는 창호의 특징이다. 뿐만 아니라 건축물의 형태에 따라 또는 고객사의 요청에 따라 맞춤 형태로도 창호를 제작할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
지금의 저희 기업이 있기까지 지역 기업과 주민들의 격려와 응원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기업은 보답을 해드리기 위해서 나눔 경영 실천을 하며 사회적 책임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매년 회사가 벌어들인 수익 일정 금액을 기부와 후원을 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지역에 소외된 이웃들을 돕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하고 싶지 않은 사람은 구실을 생각하고 하고자 하는 사람은 방법을 생각한다 라는 말을 늘 명심하면서 공격적인 추진력을 통해 기업을 성장시켜 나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아파트 건축 공사에 참여해 쌓은 노하우와 기술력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물의 성능과 가치를 평가하는 또 다른 기준이 되는 창. 이제 이들의 기술을 통해 더 쾌적하고 더 안락한 공간이 담긴 건축을 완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축자재 시장이 빠르게 변화하면서 더 가볍고 튼튼하며 친환경적인 건축 소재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경량성과 고강도, 단열 및 방수 성능을 갖춘 혁신적인 건축자재를 국내에 공급하면서 건축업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불러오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는데요. 이들의 특별한 이야기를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 기업은 친환경 건축 자재를 전문적으로 공급하는 기업으로 지속 가능한 건설 환경을 위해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건설 자재의 품질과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경량성과 강도를 동시에 갖춘 제품을 공급하며 건설 현장에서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존 건설 산업에서 사용되던 자재들은 제조 과정에서 많은 탄소를 배출하며 건축물이 완공된 후에도 단열 성능 부족, 유해물질 방출 등으로 인해 환경과 인간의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에 반해 이들이 공급하는 친환경 건축 자재는 에너지 효율을 높이며 인체에 무해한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어 지속 가능한 건축을 위한 필수 요소로 자리 잡고 있다.
전 세계적으로 환경보호와 지속 가능한 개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에너지 효율성과 환경보호를 동시에 실현할 수 있는 자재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화두에 발맞춰 저희는 기존 건축 자재와 비교해 경량성과 고강도, 단열, 방수, 방음 성능을 갖춘 차세대 건축 자재를 유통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해외 브랜드와 협력하여 친환경 건축 자재를 국내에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유일한 기업으로 고객이 원하는 최상의 품질과 신뢰성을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공급하는 친환경 소재는 다공성이 높고 밀도가 낮은 폐쇄성 셀 세라믹 소재의 일종으로 타일 부스러기, 곡물 부스러기, 건축 폐기물 등 산업용 고형 폐기물을 주 원료로 하여 발포 기술 제어를 바탕으로 1200도에서 구워진다. 이러한 제조 방식 덕분에 기존 건축 자재보다 탄소 배출을 현저히 줄일 수 있으며 자원순환을 극대화하는 친환경적인 생산 공정이 가능하다.
저희가 공급하는 자재는 단순히 가벼운 자재가 아니라 높은 압축 강도와 내구성을 갖춘 첨단 건축 자재입니다.
압축 강도 1톤으로 단일 지점에서 100kg 이상의 하중을 견딜 수 있는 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 석고보드나 일반 블록 벽체보다도 더 높은 강도를 유지하면서도 시공이 용이한 것이 장점입니다. 또한 내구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에도 변형이 거의 없으며 벽면이 무너지는 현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일반 건축자재는 시간이 지나면서 곰팡이가 번식하거나 병원성 세균이 발생할 위험이 있는데, 친환경 건축자재는 24시간 내 99.99% 항균성을 유지하며 28일간 곰팡이 성장이 전혀 없는 제품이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병원, 실험실, 학교 등 위생이 중요한 공간에서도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으며 실내 공기질을 개선하는 데도 기여할 수 있다.
일반적인 건축 자재는 습기에 취약하여 시간이 지나면서 곰팡이가 생기거나 벽체가 손상될 위험이 있지만, 저희가 제공하는 친환경 건축 자재는 습기를 차단하고 벽체 내부의 수분 침투를 방지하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도 최적의 성능을 발휘하며 수변 지역, 지하 공간, 도서관, 실험실 등 다양한 공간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에어컨과 난방 시스템의 에너지 소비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건축물의 유지 비용을 절감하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건물의 유지보수 비용을 줄이고 보다 안전한 생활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것이 강점인 이들의 친환경 건축 자재. 이처럼 뛰어난 기능성을 인정받아 국내외 다양한 건축 현장에 쓰이고 있다.
저희는 건축용 친환경 건축 자재를 국내에 독점 공급하는 유일한 기업으로 해외 브랜드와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통해 안정적인 공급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제조사와의 긴밀한 협력을 바탕으로 최신 기술을 적용한 제품을 선보이며 국내 건설 시장의 요구에 맞춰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유통을 넘어 기술적 차별화를 통해 더욱 경쟁력 있는 제품을 제공하며 고객 만족도를 높이는 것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 진행 중인 국내 녹색 인증을 완료하여 친환경 건축 자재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이를 통해 국내 대형 건설사 및 공공 프로젝트에서도 친환경 건축 자재의 활용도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친환경 건축 자재의 다양한 가능성을 실현하여 지속 가능한 건축을 위한 필수 자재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가볍지만 강하고 방수 기능과 항균성을 갖추고 있으면서 1등급 방음 성능을 갖춘 친환경 건축 자재를 공급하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이 건축 산업에서 열어갈 지속 가능한 미래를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
흔히 재활운동하면 운동선수들과 같이 특수한 경우에 받는다고 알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요즘은 일반인들도 손목이나 허리 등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신체에 큰 이상이 있는 게 아니더라도 내 몸을 부담 없이 진단하고 개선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만성 통증으로 일상생활 속 어려움이 있으신 회원님들을 위한 회복 운동 및 국가대표 운동선수의 재활과 퍼포먼스 향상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를 비롯한 직원 모두가 물리치료 관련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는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있어 전문적으로 다양한 기능적 회복과 향상을 돕고 있습니다. 또한 집에서도 개별적으로 운동하실 수 있도록 저희만의 운동기구도 개발 중에 있으며 치료사 및 헬스케어 종사자를 위한 교육사업 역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경기장으로 복귀해야 하는 운동선수들. 그렇기에 제대로 된 재활 운동을 해야 하는데 자칫 잘못된 방법의 재활을 하게 된다면 복귀 시기가 더 늦춰지거나 다시는 운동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겨난다. 이들 기업은 이러한 불상사를 막기 위해 탄탄한 재활운동 노하우를 바탕으로 아카데미를 찾는 고객들을 맞이하고 있다.
저희 센터는 각 개인의 body history를 기반해 근긴장도, 관절의 가동 범위, 연령, 성별, 체형, 심리 등을 분석해 빠르고 바른 회복을 위한 각 개인 맞춤 운동을 제공하는 운동센터입니다. 또한 단순히 하나의 증상을 보고 솔루션을 드리지 않습니다. 우리의 몸은 각자만의 body history가 있습니다. 이 다양한 body history를 획일화된 하나의 운동으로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운동센터와는 다른 색다른 운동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단 한 번의 프로그램 진행만으로 많은 고객들이 만족을 하고 있다. 그리고 1대1 상담과 운동 효과에 신뢰를 하며 꾸준히 방문하는 고객들도 늘어나고 있다.
저희 센터는 각 개인에게 맞춤형 운동을 진행할 수 있도록 운동도구와 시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세계적인 운동선수들의 밸런스 측정도구, 발드로 회원님들은 각 몸의 밸런스의 결과를 차트로 알 수 있고 또 다양한 임상을 기반으로 개발된 운동도구를 통하여 각기 다른 신체 통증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특허 등록된 게이트보드는 리듬에 맞춰 밟기만 해도 발의 사용과 골반의 정렬에 도움이 되고 보행 재활에 탁월해 파킨슨 및 노년층 회원님들에게도 큰 회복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종류의 맞춤 운동을 통해 잠들어 있는 근육을 깨우고 운동 기능을 향상시켜 건강한 일상으로 돌아가도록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 저희의 주된 역할입니다.
게이트보드는 이들 기업이 오랜 기간 쌓은 통증 케어 노하우와 다양한 회복 케이스를 기반으로 자체 개발한 것으로 재활을 통한 신체 회복을 빠르게 이끌어내고 있다. 또한 게이트보드를 비롯해 이곳에서는 기존 헬스장이나 물리치료 전문 병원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운동기구들을 구비해두고 있다.
저희 센터는 통증 케어와 퍼포먼스 향상을 위한 운동선수, 또 건강한 일상 회복을 위한 남녀노소 모두 함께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평소 허리 통증으로 바닥에서 일어나지도 앉지도 못하셨으나 함께 운동 후 자유롭게 여행도 다니실 정도로 회복한 일반 회원님부터 국가대표, 프로골퍼, 세계적인 프로야구 선수 등 프로 스포츠 선수들까지 다양한 고민으로 저희 센터를 찾아와 주십니다.
이들은 1대1 맞춤 재활 운동 이외에도 소수의 인원을 모집하여 아카데미에서 개발한 운동을 실시하고 있다. 적은 인원인 탓에 강사 한 명이 최대한 개개인에게 신경을 쓰며 운동을 진행하고 있어 호평받고 있다.
발과 보행에 초점을 맞춰 개발된 게이트보드는 이미 많은 치료사, 전문가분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재활운동에 관심이 있으신 업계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오프라인 교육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간단한 이론과 실기 교육으로 직접 그 효과를 느껴보도록 하여 어떻게 고객들에게 재활운동을 접근할 것인지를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저희는 기업이나 단체, 기관, 워크숍에 출강을 나가고 있으며 최근에는 양재동 지원 사업에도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주민분들의 건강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부상 방지를 위해 스트레칭이 선행되어야 하듯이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내 몸을 아는 것이 먼저 선행되어야 통증 없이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내 몸을 알게 된다면 앞으로의 삶의 질은 확연하게 달라지실 것입니다. 저희 센터는 내 몸을 알고 맞춤형 회복 운동을 하는 운동센터입니다. 앞으로 재활운동하면 저희 센터가 가장 먼저 떠올려질 수 있도록 항상 연구하며 회원님을 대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하는 생각에 고통을 참고 있거나 내 몸의 상태를 잘 모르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하루빨리 이들과의 상담을 통해 내 몸을 진단하고 올바른 습관과 건강을 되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람과 마찬가지로 반려동물들 역시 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특히 반려동물들은 말을 할 수가 없어 어디가 어떻게 아픈지 보호자들이 쉽게 확인할 수가 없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반려동물의 건강과 질병을 신속하게 확인 진단하고 치료 방법을 제시하여 오랫동안 행복한 동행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분들이라면 오랫동안 함께 행복하게 살고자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바람이 모두가 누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반려동물들도 사고나 환경에 의해 그리고 때로는 노화로 인해 병이 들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전 세계 반려동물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장수할 수 있는 치료법을 개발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반려동물을 가족으로 생각하고 적극적인 치료를 할 수 있도록 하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반려동물 중 개와 고양이를 위한 맞춤형 진단 및 치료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이곳. 기업을 이끄는 홍재호 대표는 수의사이자 의과대학 강단에서 후학을 양성 중인 교수이기도 하며 세계인류기관 연구소에서 15년 이상 성공적인 종양 연구를 해온 전문가 연구자이기도 하다.
전체 반려견 중에 약 20%가 악성 종양 진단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반려견의 사망 원인 1위가 악성 종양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저희의 기술은 반려견의 악성 종양에서 나타나는 20여 종의 돌연변이를 진단하고 이에 대한 맞춤형 표적 항암제를 주치 수의사에게 제안하는 솔루션입니다. 반려견 종양의 적출 조직이나 세침 흡인 샘플을 통해서 확보된 종양 검체를 분석하는 것인데요. 7가지 종양 유전자에서 나타나는 20여 종의 돌연변이를 24시간 내에 동시 진단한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을 포함하여 미국, 일본, 유럽에 특허를 출원한 상태입니다.
기존의 염기서열 분석을 통한 종양 유전자 돌연변이 진단 방법인 경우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며 그 비용 또한 수백만 원에 달하기 때문에 반려동물 시장에서는 적용이 쉽지 않았다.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는 것이 바로 이들의 솔루션이다.
저희 솔루션은 기존 시장의 진단 방식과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기존 진단 방식 대비 비용이 약 10분의 1 수준으로 저렴합니다. 또한 진단이 24시간 이내에 가능하다는 차이점도 있습니다. 경제적인 부담을 덜어줌과 동시에 후속 치료를 신속하게 진행시킬 수 있어서 반려견의 악성종양 치료에 어려움을 겪는 보호자들 사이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악성 및 양성을 판단하는 조직검사와는 달리 어떤 돌연변이 유전자에 의해 암이 형성되었는지를 분석하고 해당 돌연변이에 대응하는 최적의 표적 항암제를 제안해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들의 솔루션은 미국 FDA에서 사람과 동물에 허가된 신약을 포함해 유전자 돌연변이에 대항할 수 있는 표적 항암제 처방 제한이 함께 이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반려견에는 적용이 드물었던 표적 항암제를 이용한 치료가 가능하다.
저희 솔루션은 현재 국내 다수의 동물병원에서 시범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시작으로 대형 동물병원 네트워크와 제휴를 통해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을 세워두고 있습니다. 이후에는 혈액 내의 돌연변이 유전자 검출을 통한 건강검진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으며 고양이의 악성 종양 진단 및 처방 솔루션과 반려동물 건강검진 서비스, 그리고 소형 견종에서 흔하게 발생하는 심장 판막 질환 진단 및 유전자 교정 치료 등 반려동물의 건강과 관련된 다양한 맞춤형 치료 서비스를 시장에 선보일 계획입니다.
반려동물 질병의 원인에 대한 연구를 바탕으로 유전자 기반 진단 및 맞춤 치료를 개발하고 서비스하고 있는 이들 기업. 개발한 기술에 대한 특허를 출원 중이며 기술과 관련된 내용들을 국내외 학회지에 게재하면서 해외 시장 진출 전망을 빛나게 하고 있다.
지금은 스타트업에 불과하지만 우수한 기술력을 기반으로 앞으로 빠른 성장을 해나갈 것이라 자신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저희는 해외 유수기관과의 기술 개발 및 판매 네트워크를 운영하고 있으며 선진 연구기관들과 공동 연구를 하는 등의 다양한 방식으로 국제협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으로 연구의 질을 개선하고 국제적인 역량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국내 반려동물 시장 규모는 2022년 약 8조 5천억 원에서 2032년 약 21조 원으로 가파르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이런 반려동물 산업 성장과 함께하기 위해 개발한 기술을 확대 보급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저희의 제품과 기술은 국경에 따른 경계선이 없기 때문에 전 세계 반려동물 시장으로까지 진출하며 빠른 시일 내에 반려동물 업계의 글로벌 기업이 되고자 합니다.
또 하나의 가족이라 불리는 반려동물들. 그들이 행복해야 우리 모두도 행복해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요. 이들이 개발한 솔루션 기술과 제품이 더 많은 반려동물들과 보호자들의 따뜻한 동행에 큰 역할을 해나가길 기대하겠습니다.